주님이 믿음이라는 밧줄을 여러분한테 던지신 거예요. 여러분은 밧줄을 잡았을 뿐이에요. 내가 믿었기 때문에 구원을 얻어낸 것이 아니라 구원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겁니다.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. 아멘. 아멘은 과거예요. 이제부터 주 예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을 것입니다가 아니에요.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이미 있다. 오늘 주님이 그래서 물어보시는 거예요. 이것을 너희가 믿느냐? 오늘 밧줄을 주님이 여러분에게 던지세요. 내가 믿는 게 아니에요. 그것을 받아들이는 거예요. 이미 하셨다. 이미 이루셨다. 이미 구원하셨다. 이미 은혜를 예비하셨다. 진짜 믿음이 될 때 그 믿음이 믿음을 낳아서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의 삶을 이끌고 갈 것을 믿습니다.